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고려대학교 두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를 분석했던 것에 이어서 오늘은 명실상부 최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하고 합격을 하는 서울대학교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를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최상위권 입시의 경우 기본적으로는 서울대학교의 입시 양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따라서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가 영향력을 받는 모습이 많이 관찰되고는 하니까 서울대학교 이외에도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한국과학기술원과 포항공과대학교 등을 지망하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의 컨텐츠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먼저 서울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시 모집 선발 결과 분석 컨텐츠, 그리고 최근 이 년간 서울대학교 주요 전형의 변화 비교 자료입니다. 서울대학교를 목표로 하고 계신 학생과 학부모님들 대부분이 알고 계시다시피 서울대학교의 경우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완화를 했었습니다. 다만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들어서 또 완화가 되었다는 점이 중요한데, 핵심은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코로나십구로 완화되기 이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대비 완화이지 코로나십구로 완화된 이천이십일 학년도 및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비교했을 때에는 강화라는 점입니다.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의 일괄형 평가에서 단계형 평가 전환 이슈 이외에도 해당 변수로 인한 영향력을 고려하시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서 오늘 자료를 살펴보실 때 참고하셔야 될 사항은 오늘 자료가 대학 어디가 측의 자료를 토대로 제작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서울대학교 측에서 자체 입시 결과를 공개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 입시 결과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합격자 내신 등급, 충원율 등의 입시 결과가 아니라 이 파일들 중에서 첫 번째 파일처럼 최종 선발 결과, 즉 선발 인원 현황, 합격생 배출 고등학교 수 현황, 합격생의 고교 졸업 연도별 현황 등 지원자 입장에서 활용하기에는 비교적 추상적인 자료들이기 때문에 오늘 콘텐츠는 대학 어디가 측의 자료를 토대로 석소장이 하나하나 정리해서 제작한 자료를 활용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대학 어디가 측의 자체 공개 기준에 따라서 최종 선발 인원이 세 명 이하인 경우에는 전형 결과를 공개하고 있지 않으며 성적 산출 기준은 전교과 및 전과목이니까 이 역시 함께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릴 전형은 서울대학교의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제외하고 큰 변화 없이 서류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의 일괄평가 방식으로 전형을 운영해 왔지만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들어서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삼 배수, 그리고 이 단계는 일 단계 칠십 퍼센트 플러스 면접 삼십 퍼센트의 단계형 평가 방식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서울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 혹은 서류의 우수성 여부와 상관없이 해당 전형으로 지원한 모든 학생들이 면접에 임할 수 있었지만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소속 고등학교를 대표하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일 차 서류평가부터 불합격해서 면접평가 자체를 경험해보지 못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 변화이기도 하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를 잘 고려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사진들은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사이에 해당 전형의 최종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물론 서울대학교 측에서 코로나십구를 이슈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역시 완화를 할 수도 있겠지만 단계형 평가 특성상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해 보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는 최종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알고 계시면 될 듯 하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등급만 살피면 세계 영역합 구 등급에서 세계 영역합 칠 등급으로 강화인 느낌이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해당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강화 플러스 단계형 평가로의 전환을 고려해서 지원 전략을 수립하셔야만 합니다. 이전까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만이 유일한 걸림돌이었다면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해도 일 차 서류 평가에서 떨어지면 불합격이 되는 것이고, 반대로 일 차 서류 평가를 통과한다 하더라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불합격이 되는 것이므로 두 개의 걸림돌이 생긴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학부는 아무도 모르니까 우선은 지원은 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열심히 준비한 다음에 수능이 망하지 않는 이상 면접은 무조건 가보자에 될 대로 되라 식의 기존 지원 양상이 아예 일 차 서류 평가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든 모두 자신 있는 학생들만 지원하는 지원 양상으로 변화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만 하는데요. 서울대학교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들어서 도입한 단계형 평가의 도입 목적을 간단하게만 요약을 해보자면, 지원만 하면 면접은 다 보게 해주니까 면접을 안 봐도 될 애들이 엄청 오네, 올해부터는 면접을 볼만한 애들만 면접장에 올 자격을 주겠다 정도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 만큼 그 중에는 서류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모두 애매해서 서울대학교 자체를 포기하는 학생들도 분명 존재할 것이라는 점을 명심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흐름이 이어지다 보면은 결국 내신 측면에서는 대다수가 일 등급이라 큰 변화가 없을지 몰라도 서류 측면에서는 기존에 비해서 상대적 강자들만 남는 지원군 양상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이 점을 꼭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자료는 서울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입시 결과입니다. 모집 인원은 기재되어 있는데 충원 인원 및 세부 성적은 공개되어 있지 않은 모집 단위들의 경우에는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종 선발 인원이 세 명 이하이기 때문에 공개되지 않은 것이고요. 편차 지표는 오십 퍼센트 컷에서 칠십 퍼센트 컷을 뺀 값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상위권 학생들이 모이는 학교이기 때문에 최종 등록자 대부분이 상한선인 일 점 영영 등급에 가까운 학생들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컷이나 칠십 퍼센트 컷이나 편차나 사실상 그렇게 유의미한 지표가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편차값이 작을수록 최종 등록자들의 내신 등급이 촘촘히 모여있는 양상이 있다는 점 정도는 추론할 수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해당 전형의 지원자들 대부분이 소속 고등학교에서 가장 높은 내신 등급을 가지고 있는 학생임을 고려를 했을 때 내신 등급 자체만으로 학불이 갈렸을 가능성이 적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고려를 하셔야만 하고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전형에 한해서 내신은 기본적인 지원 가능 범위 판단 기준일 뿐 핵심은 서울대학교의 인재상에 얼마나 부합하는지와 더불어서 최상위권 학생들의 차고 넘쳐나는 비교과 속에서 얼마나 자신만의 비교과를 차별화시킨과 더불어 학업 및 연구 목표를 확실히 잡았는지가 결정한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전형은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비교 분석 자료입니다. 해당 자료를 살피실 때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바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 결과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밖에 공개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영대학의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일 등급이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이 등급으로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각각 일 점 일영 등급과 일 점 이영 등급이라는 것이 아니라 일 점 일 엑스 등급과 일 점 이 엑스 등급이라는 의미입니다. 석소장이 제작한 자료에는 일 점 일 등급으로 기재되어 있어도 실제로는 일 점 일영 등급일 수도 또한 일 점 일구 등급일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면서 살펴봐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마찬가지 기준으로 산출된 이천이십일 학년도 편차 지표 그리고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일 학년도 비교 편차 지표도 이러한 부분을 감안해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이 소수점 첫째 자리 기준 최소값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 분석 자료에서는 대다수의 모집 단위들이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 편차 지표가 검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를 보고 입결이 상승했나 보다라고 함부로 속단하시면 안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전형은 근 삼 년간 딱히 큰 변화 없이 운영되어 오고 있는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선발 전형 자체가 국내 고등학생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일반고 학생을 위해서 운영되는 전형인 만큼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 비해서 비일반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해서 많이 합격을 하는 양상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원군이나 합격군이나 사실상 큰 변화가 없는 조금 다른 의미에서의 안정성이 높은 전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강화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 혹은 일 단계 서류평가가 두려워서 지역균형 전형을 포기하고 재심문 면접까지 있는 일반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석소장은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의 단계형 평가 도입이라는 큰 변수가 예정되어 있는 올해인 이천이십삼 학년도 역시 일반 전형에서의 지원군 및 합격군 양상 변화는 생각보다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몇몇 고등학교에서는 내신 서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가능성 등을 두고 이래저래 알력 다툼이 벌어지기는 하겠지만 지역균형 전형에서 합격할 가능성이 낮은 학생이 일반 전형에서 합격할 가능성은 더더욱 낮다고 보는 것이 석소장의 개인적인 생각인지라 결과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을 듯 하고요. 그 다음 자료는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지원군 및 합격군 양상의 차이로 인해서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 비해서는 훨씬 낮은 내신 등급 컷 및 넓은 편차가 나타나고 있고요. 몇몇 모집 단위를 제외하면 일반적으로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 사이에서도 꽤 큰 편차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당 전형의 경우 비일반고 중에서도 과학고, 외고, 국제고, 자사고, 자공고 등 각 고교 유형별로 지원군의 정체성도 또한 합격군의 정체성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석소장이 일반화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매우 애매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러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해당 전형을 고려하고 있는 일반고 출신 학생과 학부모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전인적 인재상과는 다른 일반 전형만의 인재상 플러스 내신 자체에서 큰 의의를 찾기 어려운 비일반고 출신 일반 전형 지원자들 대비 일반고 출신 지원자로서 자신만의 강점을 확실하게 어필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서울대학교 측에서도 내신 경쟁에서 밀려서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지원 자격을 취득하지 못했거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가능성 자체가 낮아서 돌려서 지원한 지원자임을 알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서류와 탐구 의지로 지원 전략의 기초를 잡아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자료는 위의 전형과 마찬가지 기준으로 산출을 해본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비교 분석 자료입니다. 지원군이나 합격군 모두 다양한 만큼 적당히 참고용으로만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렇게 서울대학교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를 살펴봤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 서울대학교 지원 전략의 가장 큰 변수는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 그 자체이며 여러 의미로 예년보다 훨씬 강한 친구들이 모이고 강한 친구들이 합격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명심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